바닷게는 1kg에 60바트, 우리 돈으로 2,000원 정도에 파는데요. 오늘은 저를 위해 요리를 해주겠다고 합니다.
สวัสดีครับ สวัสดีครับ
노부부가 특별히 싱싱한 게를 골라 만들어준다는 요리. 어떤 요리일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นี่ปูผัดผงกะหรี่
이게 태국에서 굉장히 유명한 푸팟퐁커리라는 그 요리를 지금 만들어 주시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게의 내장을 먼저 발라내고 기름에 마늘과 내장을 넣고 볶습니다. 카레로 볶은 게 요리란 이름답게 진한 카레가루도 듬뿍. 달걀을 풀어 걸쭉한 양념을 만드는데요.
กวนนี่ใส่ปู
거기에 통째로 게를 넣고 볶습니다. 게가 익으면 양파와 향신료를 넣고 다시 한번 살짝 볶습니다.
ผลไม้หน่อยดิ
완성된 푸팟뽕커리. 맛은 어떨까요?
อร่อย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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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되게 맛있네요. 카레 맛이랑 게 맛이 굉장히 조화가 좋은 것 같아요. อร่อย.
태국의 대표 게요리 푸팟퐁커리. 가정집에서 손수 만든 건 처음 먹어봅니다.
ขอบคุณครับ. 잘 먹겠습니다.
살짝 볶아 익힌 게는 껍데기가 잘 부서져서 먹기도 좋습니다.
맛있네요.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끄라비에서 이제 끄라비의 명물인 이런 게를 잡는 방법도 배워보고 또 이런 맛있는 음식, 특히 이 명물인 뿌팟퐁커리 이 음식을 실제로 어떻게 요리하는지도 보고 맛도 보면서 정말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됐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가족분들께서 정말 따뜻한 마음으로 환대를 해주셔가지고 너무 따뜻한 그런 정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맛있는 음식만큼이나 또 이 끄라비의 아름다움을 느끼고 할 수 있는 것 같네요. ขอบคุณครับ.
넉넉한 마음과 푸근한 정을 나누었던 시간.